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칠일 월요일 AI 주식 뉴스입니다. 주말 도날드 개XX가 푸티 공습을 하는 바람에 괜히 쫄았으나 증시에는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오팔 퍼센트 오른 이천육백육 원, 코스닥은 일 점 삼 퍼센트 오른 칠백사십삼 원 마감되었습니다. 거래대금은 코스피 일 점 일조 원, 코스닥 육천구백억 원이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코스피 외인 기관 매수 포지션 개인만 홀로 매도했으며 코스닥은 외인 천백억 매도, 개인은 플러스 천백억 원 매수, 기관은 보합이었습니다. 특징 테마로는 반도체, 콜마그룹 등이 있었고 관련주로는 아이에스티, 주성엔지니어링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고 방산 관련주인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가 각각 칠천억 원, 삼천칠백억 원을 터뜨렸습니다. 이외에 오후장에는 알테오젠이 기술계약 체결과 함께 팔천백억을 터뜨리며 시장의 모든 돈을 쓸어가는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신규 상장주인 씨케이솔루션은 삼천육백억을 터뜨리며 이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다른 신규 상장주들을 주도하였습니다. 이외에는 양자암호, 바이오 테마의 개별주 장세가 지속되었습니다. 금일 나스닥 장세에 따라 내일 지수의 방향성이 예상되는 가운데 도날드 개XX만 입을 조금 닫아주면 참 좋을 듯합니다. 오늘도 어려운 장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